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홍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 얼마 전에 라디오스타에서 김동현 선수가 시나몬물을 소개하면서 실검에도 오르고 굉장히 유명한 다이어트 물인데요. 저도 한번 시나몬물을 직접 먹어봤어요. 그 맛도 그리고 마시는 방법, 활용하는 법들을 오늘 한번 같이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시나몬 아니면 계피를 활용하셔도 좋은데 둘 다 성분이 비슷하기 때문에 활용해 주셔도 좋고요. 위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위액 분비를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화도 도와주고 혈행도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당 기능을 향상시켜 주어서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이 된다고 해요. 저도 손발이 굉장히 찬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분이 있어서 감기 예방에도 좋고, 저도 수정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계피를 생강과 함께 끓여서 차로 마셔도 좋잖아요. 약재로 쓰일 정도로 굉장히 효능이 많은 시나몬 그리고 계피인 것 같아요. 시나몬물 다이어트는 커피 대신 음료를 시나몬물로 바꿔주면 좋고요. 나트륨을 배출하는 칼륨이 매우 풍부해서 다이어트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지방세포를 감소시키는 효과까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 가지 희소식은 지방 연소를 도와주기도 하고 지방 축적을 억제해줘서 밥을 먹고 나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해서 죄책감이 들 때 밥 먹고 나서 이제 시나몬물을 마셔주면은 지방이 축적되는 걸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요즘에 알고 나서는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었다 싶을 때는 밥 먹고 나서 바로 시나몬물을 좀 대체해서 먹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나몬물 다이어트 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시나몬 가루를 준비했어요. 양이 엄청 많아요. 303g인데 가격은 뭐 10,000원 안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가루로 되어 있어서 여기 캡을 여시면은 요렇게 여기로 숟가락 넣어가지고 빼시면 되고요. 아니면 가루로 쓰실 때 다른 편으로는 이렇게 뿌려서 드실 수도 있어요. 커피나 아니면은 음식에 뿌려서 드실 때는 이렇게 섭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물은 진짜 간단해요. <laughs> 그냥 물 하루에 한 2리터에 2g 정도만 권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드시면 되고, 이 물에다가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저는 한 요 정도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 나중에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성분 때문에 신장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꼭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든지 너무 지나치면은 안 하는 것보다 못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적정하게 쓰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아주 조금. 네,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도 안 해요. 한 요 정도? 티스푼으로 요 정도만 이렇게 톡 넣어주시면 이렇게 둥둥 떠요, 가루가. 이 가루를 닫고 그냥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시나몬 향 너무 좋아요. 흔들어 주세요. 네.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가루가 잘 섞여요. 잘 섞여서 이대로 이제 그냥 수시로 이 가루가 완전히 녹지 않고 가루가 항상 눈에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이대로 해서 드시면 되고요. 가루가 씹혀요. 마셨을 때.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마셔보겠습니다. 저는 수정과 이런 거 좋아해서 또 그리고 커피 마실 때도 카푸치노에 시나몬 가루 올라가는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계피향이나 시나몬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안 맞으실 수도 있는데 시나몬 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물 먹는 것보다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다이어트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수시로 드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탄수화물 많이 섭취했을 때 인슐린 작용을 억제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으니까 식후에 요거를 차처럼 그렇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김동현 선수가 추천해 주었던 시나몬물 다이어트 물을 한번 마셔봤는데요. 여러분도 운동과 함께 병행하셔서 시나몬물 드시고 건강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나치게 많이 길어지면 또 몸에 내성이 생기고 오랫동안 하시면은 이게 조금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달 정도 이 물 드시고 조금 쉬셨다가 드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도 아무리 좋다고 하는 것도 계속 꾸준히 1년 매일매일 그것만 마시지는 않거든요. 어느 기간 정도 이거 드셨다가 또 조금 쉬었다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쿠마린이라는 독성 성분이 시나몬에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루에 2g을 넘지 않도록 섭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신장 약하신 분들은 칼륨이 많이 있어서 조금 주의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핫하다는 시나몬물 다이어트 물을 저도 마셔보았는데요. 제가 시나몬 가루를 좋아해서 저는 이 다이어트 물이 저한테 딱 맞았어요. 운동할 때도 먹고 밥 먹고 나서 차로도 마시고, 그리고 수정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시나몬뿐만 아니라 계피를 그냥 물에 끓여서 마시는 방법도 추천해 드릴게요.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이어트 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운동과 식단 조절까지 함께 하신다면 다이어트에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